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에는 역대 의천도룡기 영화 및 드라마에 출연한 주연 배우들의 캐스팅 비교, 또한 현재 모습은 어떤지를 알아보는 코너를 제작해보았습니다. 이번 편은 의천도용기의 달콤살벌한 히로인인 주지약입니다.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중 나이의 기준은 뒤에 붙은 연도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촬영 당시의 나이는 한두 살 어릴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영화 의천도룡기 1978년 버전, 이름 여안안, 생년월일 1959년 10월 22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61살, 1978년 작중 나이 만 19살. 영화 1978년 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이분 영화 동방불패에서 임청하의 애첩으로 나왔던 그분입니다. 남상의 그 어깨 깡패 여인으로 동방불패를 대신해 영호춘과 동침한 뒤 자살하였던 그 여인입죠. 영화 의천도용기에서는 19세라는 젊은 나이에 출연해서 그런지 눈이 똘망똘망하고 확실히 젊어 보이네요. 나이가 들어서도 곱게 잘 늙으신 것 같네요. 두 딸들도 어머니를 닮아 정말 예쁘게 잘 자랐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 의천도용기 1984년 마존도룡, 이름 유설화, 생년월일 1959년 11월 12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61살, 1978년 작중 나이 만 19살. 영화 1978년 판 의천도용기의 마지막 3부작인 마존도용의 주지약인 유설화입니다. 네, 출연진이 바뀌었죠. 이분은 이후 영화에서 소용료로도 등장합니다. 소용료도 다룰 테니 다시 한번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아름다운 외모네요. 나이가 들어서도 그 미색이 대단한데요. 현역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보면 대단합니다. 홍콩 TVB 의천도용기 1978년, 이름 조아지, 생년월일 1954년 11월 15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66살, 1978년 작중 나이 만 24살. 드라마 1978년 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1973년 미스 홍콩 3위로 데뷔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그 시대를 대표하는 미인이란 얘기죠. 이전 조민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분이 조민역보다 더 예쁘네요. 물론 지금도 할머니임에도 불구하고 현역이십니다. 왕년에 미녀였다는 것이 보이죠? 60대인데도 이 정도라니 정말 놀랍네요.
대만 TTV 의천도룡기 1984년판, 이름 유가흔, 생년월일 1965년 9월 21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55살, 1984년 작중나이 만 19살, 드라마 1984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유덕화의 전 애인으로 유명했던 배우이며 나는 이전에 유덕화와 결혼했다고 밝힘으로써 유덕화와의 이중결혼 논란으로 유명했던 배우입니다. 뭐 화질은 흐리지만 이분도 상당한 미인이죠. 뭐 이거 주지약 역들은 다들 예쁜 것 같네요. 최근 나이로 보이는 사진을 한 장밖에 찾을 수 없어서 마지막 사진은 섹시한 사진을 한 장 소개해봅니다. 유덕화 씨가 이중결혼을 한 이유가 이거였나요? <laughs> 홍콩 TVB 의천도용기 1986년판, 이름 등치문, 생년월일 1966년 3월 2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54살, 1986년 작중나이 만 20살, 드라마 1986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이분은 정말 귀엽습니다. 나이도 갓 20살이라 정말 뭐라고 할까요? 쓰담쓰담 해주고 싶다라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정말 로리한 스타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등치문의 주지약도 아마 최고의 주지약으로 뽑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미안의 조민에 비해 인기는 밀리는 편인 것 같네요. 나이가 들어서도 귀엽죠? 숨길 수가 없는 귀여움이네요. 허허허. 영화 의천도용기 1993년판, 이름 려자, 생년월일 1971년 10월 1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49살, 1993년 작중 나이 만 22살, 영화 1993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섹시미 절정의 주지약입니다. 뭐 대표 미녀인 자타공인 22세 여자의 주지약이니 말 다 있죠. 영화에서는 뭐 거의 주구진의 위치로 이미지가 격하된 주지약이지만 그래도 정말 예쁩니다. 영화에서 한 장면 한 장면이 굉장히 매혹적이었죠. 누구나 장무기의 입장이었다면 당연히 미색에 유혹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될 정도로 아름답네요. 나이가 들어서도 그 미색은 여전히 변하질 않았습니다. 대만 TTV 의천도용기 1994년판, 이름 주애미, 생년월일 1966년 12월 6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54살, 1994년 작중 나이 만 26살, 드라마 1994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역시나 예쁩니다. 옆동의 조민에 실망하다 주애미의 주지약에 위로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봐야 할까요? 주애미는 과거에도 한미모했습니다.
이거 주지약 배역은 원래 미인만 하는 배역인가요? 그런데 캡처본을 보면 항상 화가 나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94년 의천도용기에서 미모를 뽐내었다가 2019 의천도용기에서 멸절사태로 출연하며 미모를 빡! 우아한 자태와 미모를 보여주었죠. 정말 대단합니다. 홍콩 TVB 의천도용기 2001년판 이름 사시만, 생년월일 1975년 5월 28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45살, 2001년 작중 나이 만 26살. 드라마 2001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1997년 미스 홍콩 2위 출신의 미인이나 제 취향은 아닙니다. 처음 소개한 의천도용기 영화판의 여안안과 상당히 흡사한 외모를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주지약으로 캐스팅된 것이었을까요? 이번에는 여자의 조민이 확실히 더 예쁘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몸매는 미인대 출신이라 그런지 멋지네요. 뇌수청 두 번째 판 의천도용기 2003년판, 이름 고원원, 생년월일 1979년 10월 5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41살, 2003년 작중 나이 만 24살. 드라마 2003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와, 예쁩니다. 정말 아름다움으로는 다들 손에 꼽는 배우이죠. 이 드라마를 통해 조민 역을 맡은 가정문과는 절친이 되었다고 하며 원래 배우를 그만두려 했는데 이 드라마를 통해 큰 인기를 얻으면서 다시 배우를 계속하게 되었다고 하죠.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주지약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장기중판 의천도용기 2009년, 이름 유경, 생년월일 1983년 11월 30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37살, 2009년 작중 나이 만 26살. 드라마 2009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장기중 감독님 한마디만 합시다. 왜 그랬어? 아, 왜 그랬냐고. 나의 주지약은 이렇지 않단 말이야. 네, 아마 역대 최악의 주지약으로 뽑는 인물이 아닐까 합니다. 너무 노안인 건지 아니면 머리가 넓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멸절사태가 차라리 더 동안이다 라는 말까지 나왔던 캐스팅이었죠. 저 역시 의천도용기를 보면서 굉장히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최근 사진을 보면 성형을 좀 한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의 성형한 모습이 눈도 커지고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트임을 했어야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장기중판 의천도용기 2019, 이름 축서단, 생년월일 1992년 4월 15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28살, 2009년 작중 나이 만 27살. 드라마 2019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입니다. 아, 너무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그녀 축서단입니다.
마음의 통증을 낫게 하는 기분입니다. 그녀는 만병통치약이군요. 허허허. 정말 엄청나게 아름답죠. 청순, 순수한 매력과 카리스마가 공존하는 배우입니다. 정말 의천도룡기 2019의 캐스팅은 사랑스럽죠. 의천도룡기 2009년판도 캐스팅만 잘 되었다면 최악으로 뽑히진 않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아쉬움이 드네요. 영화 의천도룡기 2020 X판, 이름 구인홍, 생년월일 1987년 10월 8일, 2020년 현재 나이 만 33살. 네, 새로운 의천도용기의 역사를 쓸 영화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인 구인홍입니다. 나이는 30대이지만 마치 아프리카 BJ, 역캠, 여신 뺨치는 외모와 몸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양과이의 작품인 정령투에서 매력적인 여성으로 등장했던 배우라고 하네요. 영화판 의천도용기에서는 93년 여자의 주지약보다 더 섹시한 활약을 기대해도 될 것 같다는 희망찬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역대 영화 및 드라마에 등장하는 주지약의 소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주지약은 과연 누구? 네, 최고의 주지약은 바로 2019년판 의천도용기의 주지약을 맡은 축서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제일 아끼는 배우입니다. 김희철 부럽다, 성공했구나, 축서단도 만나고. 조민편보다 대체적으로 외모의 클래스가 상승한 배우들이 많아 고민을 해야 했겠지만 저는 자연스럽게 축서단을 선택하게 되네요. 주지약의 현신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의천도용기 역대 드라마 및 영화 주연 배우 발전사 알아보기 주지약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날이 되시길 항상 바라면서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